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SMD 타입의 footprint 생성을 위한 Datasheet 분석을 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볼 부품은 SMD 타입의 알루미늄 전해 capacitor가 되겠습니다. 먼저 실물 모양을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와 같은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요. 자, 오른쪽에 보시면 이제 표기되어 있는 값들이 있는데, 표기되어 있는 값들의 의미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자, 먼저 lot 번호가 있고요. 그리고 capacitance라고 하는 capacitor의 용량값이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또한 rated voltage라고 하는 내압, 내전압이 표시가 되어 있지요. 그리고 알루미늄 전해 capacitor는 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검정색으로 이와 같이 반달 모양으로 표시되어 있는 부분이 마이너스 극성이 되겠습니다. 또한 반대편이 바로 플러스 극성을 나타내는 리드 단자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전해 capacitor를 사용을 할 경우에는 극성이 있는 유극성 capacitor이기 때문에 극성에 주의해서 사용을 해 주셔야 됩니다. 제가 실물로 보여주고 있는 용량값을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할까요? 사십칠 마이크로패럿이라고 써져 있지요. 자, 따라서 제가 remark를 한번 해볼게요. 사십칠 마이크로, 마이크로 패럿의 용량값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내전압은 삼십오 볼트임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전자캐드 이천이십 년 삼 회부터 문제의 패턴이 변경이 되었는데요. 한국산업인력공단 큐넷에서 제공하고 있는 공개 문제를 확인해 보시면 전해 capacitor 용량값이 다음과 같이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전원회로 쪽에 입력 측과 출력 측에서 평활 capacitor로 사용되고 있는 전해 콘덴서의 용량값은 이백이십 마이크로패럿의 용량값을 갖고 있으며, 그리고 내전압은 십육 볼트의 내전압을 가지고 있는 capacitor가 회로도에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SMD 타입의 전해 콘덴서의 footprint를 생성을 하는 데 있어서 이 용량값과 그리고 이 내전압 값이 아주 중요합니다. 이 값에 따라서 용량값과 내전압에 따라서 전해 capacitor의 사이즈가 달라집니다. 즉, 케이스 코드를 먼저 용량값과 내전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프린트를 만들기 전에 아주 중요한 사항이지요. 자, 그래서 용량값은 세로축에 나와 있죠. 단위는 마이크로 패럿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내전압은 브이디씨 해서 가로축에 나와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제가 이번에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게 될 footprint는 바로 이백이십 마이크로 패럿의 십육 볼트가 되겠습니다. 세로축에서 이백이십 마이크로 패럿을 찾으시고, 그리고 가로축에서 내전압 십육 볼트를 찾아 주십시오. 그리고 이 가로와 세로가 만나는 지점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 보시면 에이치 십이라고 하는 알루미늄 전해 capacitor의 이백이십 마이크로패럿 십육 볼트짜리에 대한 case code 값을 찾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께서는 에이치 십이라고 하는 dimension 정보를 활용을 해서 footprint를 생성해야 된다는 사실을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dimension 정보를 확인을 해 볼 텐데요. 이 값을 가지고 자 보시면 다행히도 전해 capacitor에 보면 친절하게 Recommended Solder End가 있습니다. 즉 추천하고 있는 패드 사이즈가 이와 같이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 패드를 여러분들이 생성을 하시면 되겠지요. 자, 보면 자 우측에 있는 패드가 일 번 핀이고요. 그리고 좌측에 있는 핀이 이 번 핀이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제 요 패드 사이즈는 length가, pad length가 어떻게 되어 있죠, 여러분? B 값이고 그리고 width가 C 값이죠. 자, 그래서 제가 표기를 해 보도록 할게요. 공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제가 이곳에 표기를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패드 사이즈를 제가 한번 이와 같이 한번 그려 보았고요. 패드 사이즈의 length는 얼마입니까? B 값이죠. 자, B 값입니다. 그럼, 그런데 우리는 무엇을 봐야 되나요? 에이치 십 case code를 봐야 되죠. B 값이 얼마인가요, 여러분? 사 점 이 밀리미터입니다. 그래서 사 점 이 밀리미터의 패드의 length를 여러분들이 바로 콕 집어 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패드의 width를 한번 찾아볼까요? 패드의 width는 C 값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C 값은 바로 이 점 이 밀리미터이지요. 자, 그래서 이 점 이 밀리미터입니다. 이처럼 여러분들이 취득한 dimension 정보를 바탕으로 패드를 생성하시면 되는데, 이 패드는 우리가 SMD 사 점 이 by 이 점 이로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서 SMD 사 underscore 이 곱하기 이 underscore 이로 SMD 타입의 패드 stack을 저장을 해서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확인을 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핀 pitch를 확인해 주셔야 되겠지요. 자, 핀 pitch는 지금 어떻게 계산합니까? 이 패드와 패드의 중간에서의 간격을 우리가 핀 pitch인데 제가 표시를 했죠. 그래서 A 더하기 B가 핀 pitch 값이지요. 그렇죠? 요 패드의 B의 이분의 일, B의 이분의 일과 B의 이분의 일을 더하면 B 값이 되지요. 자, 따라서 핀 pitch는 여러분 A의 pad length의 B 값의 이분의 일, 그렇죠? 자, 더하기 B 값의 pad length의 이분의 일이니까 결과적으로 A 플러스 B 값이 바로 뭐다? 핀 pitch 값이 된다라고 여러분들이 정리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body size만 확인을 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A와 B 값이 있는데요. 자, A 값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이의 오차가 있지만 우리는 A 값을 그대로 쓰도록 하고요. 그리고 자, B 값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이, B 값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Case code 우리는 무엇을 보셔야 됩니까? 이백이십 마이크로 패럿에 십육 볼트이니까 에이치 십을 보셔야 되겠죠? 자, 그래서 A 값은 얼마입니까? 팔 점 삼, 그렇죠? 자, 그리고 B 값도 얼마입니까? 팔 점 삼이 되겠죠? 따라서 자, 팔 점 삼과 팔 점 삼의 자, body size를 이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몸체를 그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 부분은 fillet 처리를 하고요. 라운드 처리를 하고, 그리고 오른쪽은 모따기, chamfer 기능을 이용을 해서 모따기를 해서 여러분들이 footprint를 완성하시면 되겠지요. 자, 이와 같이 footprint를 만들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오알캐드나 패즈에서 디자인 환경을 설정을 하시고요. 그렇죠? 그리고 pad stack을 선택을 합니다. Pad stack은 SMD 사 underscore 이 곱하기 이 underscore 이를 선택을 하고 핀을 이제 배치를 하면 되겠죠? 자, 핀 배치는 우리가 핀 피치를 감안해서 배치를 하는데 핀 피치 값은 어떻게 된다고 그랬었죠? A 더하기 B의 값이 된다고 그랬었죠? 그래서 계산을 한번 해 볼까요? A 값은 얼마인가요? 삼 점 일이지요. 그리고 B 값은 사 점 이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삼 점 일 밀리미터 더하기 사 점 이를 하면 칠 점 삼 밀리미터의 핀 피치를 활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패드를 pad stack을 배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부품의 외형 정보를 이용을 해서 assembly top 작성하고 silk screen top 작성하고, 그리고 부품의 영역에 해당이 되는 place boundary top, 그리고 assembly top과 silk screen top의 reference를 작성을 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캡 다시 SMD 에이치 십으로 우리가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린트 이름을 사용을 해서 저장을 하게 되면 자, 편집 가능한 드로잉 파일과 binary code로 되어 있는 편집이 불가능한 PSM 파일, package symbol 파일이 생성됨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footprint를 생성하게 될 것입니다. 자, 다시 한번 강조를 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알루미늄 전해 capacitor에 대한 footprint를 생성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case code 값을 먼저 살펴보셔야 되는데요. 이 case code 값은 어떻게 여러분들이 찾을 수 있다? 바로 capacitor의 용량값과 내전압을 크기를 확인을 해서 여러분들이 case code 값을 유추를 하시고 그 case code 값에 나와 있는 dimension 정보를 활용을 해서 footprint를 생성하셔야 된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공개 문제에서는 회로도에는 이백이십 마이크로패럿에 십육 볼트의 내전압으로 되어 있지만 case code는 에프 오십오 dimension 정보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바로 에프 오십오의 case code로 만들 것이냐 에이치 십 case code로 만들 거냐는 회로도에 나와 있는 용량값, 캐패시턴스 값과 내전압, 그렇죠? Rating, Lead voltage 값을 반드시 확인하셔야 된다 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